네, 네. 그리핀 스카 스카 있긴 해. 사우스 방어 준비하고. 브로리? 왜 브롤이? 아니, 클랩이, 클랩. 클랍. 그냥 클랩이. 근데 타임밍에거괴다임패스 그냥 도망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. 때. 아, 얘는. 얘스토블 보인다. 싸이 한 명만 보자. 카우방이 싸이 보자. 오케싸이싸이싸 본다. 응싸이 보고있어 h 돈다 사우스 이스트로 East, s o u t 안보는데나온거 아니지? 아직. 이거 사우스 오브 더월 디펜 레디 사우스 오브 더월 디펜 레디 애니에 점갱 있어요 확인 확인 오케이 살짝 살짝 스로파 체크 여기 30%사우는 사우스 사회, 실게요있는 사우스 는 앞에 계속 좀 계속 줘오월 안보여요? 없는 나 k a 보고 있 a 이 o 이 a y o k a 사 o k a 사 w 사 i 오 come t h 이 옆에 o 바스이이랑나 you g 이 c o 이 e 스좀 많이 you go, c o 사 먼저 싸스 I d o 로 t know w 고 a t I think it's true. I t h i 로 k it's true. I think it's true. I think it's 지 r u e I think it's true. I think it's true. I think it's true. 다

이스트랑 <wastIP> 어, 웨스트 막을 준비해. t h 들어 s it. That's i 이 That's 나가 That's it. t h a 이스트 t 려 있어. t s it. t h 어 t s it. That's it. That's it. t h a

사우스 막을 준비해 사우스 나 어, 웨스트 볼게 막았어 또또 s s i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디 don't know. 디 don't know. I 딜러 들어갔다 사스스리 레벨은 안떠 우리 <목소리도> 들어 우리 스들어 이스트 들어가줄 수 있나? 스한 명만 봐줘 딱히 음, 보고 어 아, 로드룸 쪽에 오케이 오케이 스가여 yeah, 아, 어, I think... 그 노우스 스 know 아니야 이스야이스컷 우리 사우스... 우리 사스나눠 커방히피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<목소리> 응, <응>, 기도거이탈 <기회> <목소리> 가자. 기아 갖고 자스나 나이... 나이 이스트 마 e r m 이스트 a r e t based. Oh, Mr. c 이스 d i 그리핀 엠파이어 지금 21 레벨도. 노스 웨스트 왔어. 노스 웨스트 왔다고 그리핀. 오케이 오이우 <laughs> 지금 선길리요이거 <laughs> 얘네 우리 묶으려 하거든. <laughs> 웨스트에 좀 많아졌어 이제. 나이트 <laughs> 켰어요. 아. 너무 많이 빠진다. 로히스해나이지에 들어간대요. 에 반대로 봐. 근데 우리 힘이 힐이 많이 죽는 거 같다.

랄랄랄랄 3개? 응.